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참 이상하게도 말하지 못한 시간이 쌓입니다. 같은 집에 살았고 같은 밥을 먹었지만 정작 마음은 서로에게 닿지 못한 채 각자의 침묵 속에 머물러 있던 시간들 말입니다. 그땐 왜 그 말을 못했을까? 나이가 들수록 그 한마디가 가슴에 남아 밤마다 조용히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고향집으로 돌아간 한 아들이 그동안 평생 가슴에 품고만 살았던 아버지와의 말을 뒤늦게 마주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그날 아무도 몰랐던 마음들이 조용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고향집 대문을 여는 순간 낡은 나무 문이 낮게 울렸다. 이 소리도 그대로네. 아들은 문고리를 쥔 채 잠시 움직이지 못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수없이 오가던 이 문이었다. 도시는 늘 바빴고 아들은 늘 다음해를 말하며 살았다. 전화는 짧았고 말은 늘 필요한 것만 오갔다. 몸은 괜찮으세요? 밥은 챙겨 드세요. 그 말들 뒤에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항상 남겨둔 채로 말이다. 마루에 올라서자 햇빛에 바랜 장판이 눈에 들어왔다. 아버지가 늘 같은 자리에 앉아 라디오를 듣던 자리. 아들은 그 자리를 바라보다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저 왔어요. 대답은 없었지만 집 안 공기는 마치 누군가 듣고 있는 것처럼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다. 부엌, 작은 방, 아버지의 방까지 하나씩 둘러보며 아들은 점점 가슴이 묵직해지는 걸 느꼈다. 그동안 이 집을 떠난 건 몸이었지만 정작 떠나지 못한 건 말하지 못한 마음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다. 아들은 아버지 방 문 앞에 서서 잠시 멈췄다. 그 문을 여는 순간 자신도 몰랐던 감정이 쏟아질 것만 같았기 때문이다.
아버지 방문을 여는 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다. 마음속에서는 수없이 망설였지만 손은 조용히 문을 밀었다. 문 안쪽에서 묵은 나무 냄새와 함께 시간이 고여있는 공기가 흘러나왔다. 아직 그대로네. 이불은 가지런히 접혀 있었고 벽 한쪽에는 오래된 달력이 걸려 있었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넘긴 달에서 시간은 멈춰 있었다. 아들은 방 안을 천천히 둘러보다 책상 위에 놓인 안경을 집어들었다. 다리 한쪽이 살짝 휘어 있었고 렌즈에는 작은 흠집이 남아 있었다. 이 안경으로 날 얼마나 많이 봤을까. 그는 안경을 내려놓고 책상 서랍을 열었다. 정리라고 하기엔 서툴고 버리기엔 아까운 것들이 아버지 성격 그대로 담겨 있었다. 영수증 몇 장, 병원 진료 카드, 메모지에 적힌 전화번호, 그리고 맨 아래에서 낡은 봉투 하나가 나왔다. 봉투에는 아무 글자도 없었다. 그저 여러 번 접었다 펼친 흔적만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아들은 조심스럽게 그 안을 열었다. 안에는 짧은 메모 한 장이 들어 있었다. 글씨는 삐뚤었고 군데군데 힘이 빠진 흔적이 보였다. 아버지의 글씨였다. 말이 부족해서 늘 미안했다. 아들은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숨이 턱 막혔다. 그 아래에는 날짜도 받는 사람도 없었지만 누가 봐도 아들을 향한 글이었다. 내가 잘 지내는 게 내겐 제일 큰 효도였다. 그동안 아버지는 늘 말이 없었다. 칭찬도 불평도 적었고 감정은 언제나 짧은 한마디로 끝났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가 무심한 줄 알았다. 자신에게 기대하지 않는 줄 알았다. 하지만 이 종이 한 장은 그 생각을 조용히 부숴버리고 있었다. 아들은 메모지를 쥔 채 바닥에 주저앉았다.
왜, 왜 이런 말을 그땐 안 하셨어요? 말은 방 안에 흩어졌고 대답은 없었다. 그제야 아들은 깨달았다. 아버지도 말을 못한 게 아니라 말을 삼키며 살아온 사람이었다는 걸. 평생 가슴에 품은 말은 아들만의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것이기도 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 순간이었다. 아들은 메모지를 접어 가슴 안쪽에 넣었다. 마치 그 자리에 아버지를 품듯이 말이다. 아들은 방바닥에 한참을 앉아 있었다. 손에는 여전히 아버지의 글씨가 남아있는 메모지가 쥐어져 있었다. 종이를 바라보고 있자니 자꾸만 오래된 장면들이 천천히 떠올랐다. 어릴 적 학교 운동회 날이었다. 다른 집 아버지들은 큰 소리로 아이 이름을 불렀지만 아버지는 늘 운동장 끝에서 말없이 서 계셨다. 경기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 아들은 괜히 서운해져 입을 꾹 다물었다. 아버지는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때 아버지는 한참을 걷다가 짧게 말했다. 열심히 하더라. 그 말 한마디가 전부였다. 칭찬인지 위로인지 알 수 없었지만 아들은 그때부터 아버지의 마음을 짐작하는 걸 포기했다. 시간은 흘러 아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도 두 사람의 대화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회사 생활은 괜찮냐? 네. 몸은? 괜찮아요. 그게 전부였다. 아들은 속으로 늘 같은 생각을 했다. 아버지는 내 삶에 관심이 없는 걸까? 그래서 아들은 더 바빠졌고 더 멀어졌다. 아버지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그는 마음보다 일정을 먼저 계산했다. 이번 주는 어렵고 다음에 내려가겠습니다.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상상하지 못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아버지는 늘 아들 옆에 있었지만 아들은 늘 아버지 마음 밖에 서 있었다.
아들은 천천히 메모지를 다시 펼쳤다. 내가 잘 지내는 게 내겐 제일 큰 효도였다. 그 문장이 과거의 장면들 위로 겹쳐졌다. 그제야 아들은 아버지의 침묵이 무관심이 아니라 서툰 사랑이었다는 걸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아버지는 말을 많이 하지 못했을 뿐 아들을 늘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다. 아들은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나도요. 말을 잘 못했어요. 그 말은 이제야 자신에게 건네는 고백처럼 조용히 떨어졌다. 아들은 잠시 방을 나와 마당으로 내려섰다. 어릴 적엔 그렇게 넓어 보이던 마당이 이제는 한눈에 들어왔다. 장독대는 그대로였고 한쪽 구석에는 아버지가 가꾸던 작은 텃밭이 남아 있었다. 말라버린 흙 위에 작은 팻말 하나가 꽂혀 있었다. 고추, 아버지의 글씨였다. 아들은 피식 웃음이 나왔다. 이걸 아직도 써두셨네. 그때 담 너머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아이고, 혹시 아들 맞지? 고개를 돌리니 옆집에 살던 동네 어르신이 담에 기대 서 계셨다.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그 얼굴은 기억 속 어렴풋한 모습과 겹쳐졌다. 네, 오랜만입니다. 어르신은 아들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많이 컸네. 내 아버지가 너 이야기 참 많이 했어. 아들은 뜻밖의 말에 잠시 말문이 막혔다. 저를요? 그럼 시장 가는 길에도 회관에 앉아서도 맨날 내 얘기더라. 아들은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서 있었다. 아버지는 자신 이야기를 밖에서 한 적이 없을 거라 막연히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자랑은 또 얼마나 했는지 몰라. 어르신은 웃으며 말했다.
아들은 말이 없어서 그렇지 속은 참 단단하다고. 그 말이 아들의 가슴을 툭 하고 건드렸다. 아버지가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에이, 직접 앞에선 절대 안 하지. 어르신은 고개를 저었다. 사람이 원래 가장 아끼는 말은 당사자 앞에선 못 꺼내는 법이거든. 아들은 마당 한가운데 서서 말없이 텃밭을 바라보았다. 아버지는 아들 앞에서는 늘 짧은 말만 남기고 아들 없는 자리에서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꺼내 놓았던 것이다. 내 아버지, 아들한테 짐 될까봐 아픈 것도 잘 말 안 했어. 그 말에 아들은 입술을 깨물었다. 아버지가 병원에 다니던 시절 아들은 늘 괜찮다는 말만 전화로 들었었다. 그 말이 진짜 괜찮다는 뜻이 아니라 걱정시키고 싶지 않다는 뜻이었음을 이제야 깨닫고 있었다. 어르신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용히 덧붙였다. 마지막에도 그러더라. 아들은 바쁠 텐데 괜히 부르지 말라고. 그 순간 아들의 가슴 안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무너져 내렸다. 평생 가슴에 품은 말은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끝내 삼킨 말이기도 했다는 사실이 더 또렷해졌다. 아들은 하늘을 올려다봤다. 고향의 하늘은 여전히 넓고 조용했다. 아버지, 부르지 못했던 호칭이 이제야 자연스럽게 입에서 흘러나왔다. 그 이름 하나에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가 버렸다는 걸. 아들은 마당 한가운데서 묵묵히 느끼고 있었다. 해가 조금씩 기울 무렵 아들은 다시 집 안으로 들어왔다. 마당에서 들은 이야기들이 마음속에서 계속 맴돌았다. 부엌 문을 여니 아직도 아버지 손길이 남아있는 듯 정갈한 풍경이 펼쳐졌다. 닦아놓은 싱크대, 가지런히 놓인 그릇들. 아버지는 혼자 살면서도 집을 늘 단정히 유지하셨다.
아들은 그걸 그저 성격이라 여겼다. 그런데 부엌 한쪽 찬장을 열다 낯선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아들. 연필로 적힌 두 글자. 아들의 손이 잠시 멈췄다. 봉투 안에는 몇 장의 종이가 차례대로 들어 있었다. 병원 서류, 집 관련 서류, 그리고 손으로 적은 메모 한 장. 집은 팔지 말아라. 힘들 때 잠시라도 돌아올 때는 있어야 한다. 글씨는 예전보다 더 떨려 있었다. 아버지가 어느 정도 자신의 시간을 예감하고 있었다는 게 문장 사이사이에서 느껴졌다. 아들은 종이를 넘기다 또 하나의 메모에서 숨을 멈췄다. 미안하다. 너 혼자 잘 크느라 고생 많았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아들의 눈앞이 흐려졌다. 어릴 적 아버지는 늘 바빴다. 아들은 그걸 관심 없음으로 받아들였고 아버지는 책임이라 믿고 견뎠을 것이다. 그 사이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기회를 계속 놓쳐왔다. 아들은 부엌 의자에 앉아 메모를 가슴에 눌렀다. 아버지, 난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요. 하지만 그 말은 이미 전할 수 없는 말이었다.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아들의 앞날을 먼저 생각했고 아들은 이제서야 그 마음을 하나하나 주워 담고 있었다. 아들은 천천히 일어나 집안을 다시 둘러보았다. 이 집은 아버지가 남긴 공간이 아니라 아들을 위해 조용히 준비해둔 마지막 배려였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다. 해질녘 햇살이 부엌 바닥에 길게 드리워졌다. 아들은 그 빛 위에 서서 조용히 중얼거렸다. 아버지, 나 이제 알겠어요. 밤이 되자 고향집은 낮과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냈다.
바람에 창문이 살짝 흔들리고 마루 아래에서는 벌레 소리가 낮게 이어졌다. 아들은 아버지 방에 이불을 깔았다. 어릴 적엔 절대 들어오지 않던 방이었다. 괜히 숨이 막힐 것 같고 아버지의 침묵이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은 그 침묵이 조금 다르게 느껴졌다. 아들은 등을 대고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낡은 천장 한가운데 작은 얼룩 하나가 보였다. 아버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잠은 쉽게 오지 않았다. 아들은 옆에 두었던 메모지들을 하나씩 꺼내 다시 읽어 내려갔다. 짧은 문장들, 투박한 표현들. 하지만 그 안에는 아버지가 살아온 방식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아들은 천천히 말을 꺼냈다. 누가 듣고 있는 것도 아닌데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낮아졌다. 아버지, 나 사실 아버지한테 인정받고 싶었어요. 말을 뱉는 순간 가슴 깊숙한 곳이 아릿해졌다. 괜찮다, 잘하고 있다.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듣고 싶었는데 아버지는 그 말을 하지 못했고 아들은 그 말을 요구하지 못했다. 아들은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골랐다. 근데요, 이제 보니까 아버지는 늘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네요. 눈을 감자 마치 아버지가 방 한쪽에 앉아 조용히 듣고 있는 것 같았다. 미안해요. 제가 너무 늦게 왔죠. 그날 밤 아들은 처음으로 아버지 앞에서 하고 싶었던 말을 차분히 꺼냈다. 대답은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조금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아들은 그 상태로 천천히 잠에 들었다. 꿈속에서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예전처럼 마당에 서서 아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따뜻했다. 아침 햇살이 창문 틈으로 조용히 스며들었다.
고향집의 아침은 도시보다 훨씬 느렸다. 아들은 잠에서 깨어 잠시 그대로 누워 있었다. 어젯밤보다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느낌이었다. 부엌에 나가 물을 한 컵 마시고 마루에 앉아 마당을 바라보았다. 아버지는 늘 이 시간에 마루에 앉아 밖을 바라보곤 했다. 특별히 할 일은 없어 보여도 그 자리를 지키는 게 하루의 시작 같았다. 아들은 그 자리에 앉아 아버지의 시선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잠시 후 아들은 결심한 듯 일어나 집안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버릴 것은 버리고 남길 것은 남겼다. 그동안 아버지의 삶을 정리해야 할 짐으로만 생각했지 이어가야 할 이야기로는 생각하지 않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아들은 아버지의 사진 한 장을 액자에 넣어 거실 한쪽에 세웠다. 그리고 메모지 한 장을 꺼내 천천히 글을 써내려갔다. 아버지, 저 이 집 그냥 두려고요. 가끔 내려와서 아버지 생각도 하고 아이 손 잡고 이 마당도 다시 걸어보려고요. 글씨는 아버지처럼 반듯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숨기지 않았다. 아들은 그 메모를 마루 기둥 옆에 조심스럽게 붙여두었다. 이제야 아버지한테 제 선택을 말하네요. 그 말은 아버지를 설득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다독이는 말 같았다. 짐을 챙겨 대문 앞에 섰을 때 아들은 한 번 더 집을 돌아보았다. 이 집은 더 이상 말하지 못한 시간의 상징이 아니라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자리처럼 느껴졌다. 아들은 고개를 숙여 낮게 말했다. 아버지, 저 잘 살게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가슴에 눌러두었던 말들이 조용히 정리되는 느낌이 들었다. 아들은 대문을 닫고 천천히 돌아섰다.
차를 몰고 고향을 벗어나는 길, 아들은 백미러에 비친 마을 입구를 한참 바라보다가 천천히 시선을 앞으로 돌렸다. 이상하게도 올 때와는 다른 마음이었다. 무언가를 두고 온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를 품고 돌아가는 느낌이었다. 신호 대기 중 아들은 문득 아버지에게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을 떠올렸다. 잘했다. 괜찮다. 고맙다. 그 말들은 끝내 직접 듣지 못했지만 이제는 굳이 소리로 듣지 않아도 알 것 같았다. 아버지는 아들의 인생을 멀찍이서 지켜보며 늘 같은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었다는 걸. 아들은 운전대를 잡은 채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이제는 그 말들 없어도 돼요. 그 순간 이상하게도 가슴 깊은 곳이 따뜻해졌다. 평생 가슴에 품은 말은 사실 아버지에게 전하지 못한 말이 아니라 아버지에게서 이미 받았던 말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았다. 아버지는 말 대신 시간으로, 집으로, 기다림으로 그 마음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아들은 이제 그걸 자신의 방식으로 이어가면 되는 것이었다. 차창 밖으로 햇살이 부드럽게 스쳤다. 아들은 조용히 숨을 내쉬며 마음속으로 말했다. 아버지, 저도 아버지처럼 말은 서툴러도 사람을 지키는 어른으로 살아볼게요. 그날 이후 아들은 가끔 아무 이유 없이 고향집을 떠올렸다. 그곳에는 더 이상 후회만 남아있지 않았다. 뒤늦게나마 이해하게 된 마음과 이제는 안고 살아갈 수 있는 따뜻한 기억이 함께 남아 있었다. 말하지 못했던 시간은 지나갔지만 그 마음은 이제야 제자리를 찾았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작은 울림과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